욕심은 바닷물이다. 물질에 끌려다니지 않고 홀로 서는 마음. 욕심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느새 우리의 등 뒤까지 바싹 따라오고 있는 줄도 모릅니다. 욕심은 때론 성장의 동력이라 불립니다. 더 나은 삶을 위한 추진력처럼 보이기도 하죠. 하지만 그 욕심이 당신을 키우는가, 아니면 갉아먹고 있는가? 이걸 알아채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무언가를 손에 넣었을 때 당신은 감사와 행복을 느끼나요? 아니면 더를 외치며 새로운 욕망을 좇고 있진 않나요? 만약 후자라면 그건 바닷물을 마시는 것과도 같습니다. 마시면 마실수록 더 갈증이 납니다. 더 많은 것을 원하고 더 크게 차지하려 하며 더 이상 돌아갈 수 없는 탐욕의 바다에 빠지게 됩니다. 그리하여 남의 것을 빼앗고 누군가의 권리를 짓밟는 줄도 모르고 자신을 합리화하게 됩니다. 나는 그럴 자격이 있어. 어차피 세상은 경쟁이야. 이렇게 스스로를 속이며 우리는 어느새 물질의 노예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그 길에 깨달음이 없음을 분명히 하셨습니다. 만족을 아는 마음이 가장 큰 부자다. 탐욕을 줄이는 것이 해탈의 시작이다. 삶을 진정으로 풍요롭게 만들고 싶다면 당신이 가진 것을 사랑하는 연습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하나하나 순리대로 나아가며 감사함으로 하루를 채워나간다면 당신이 흘린 땀방울은 당신 자신을 키우고 가족과 사회를 비추는 빛이 될 것입니다. 그 말과 행동에는 이미 따뜻한 숨결이 스며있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독립적인 인간으로 성장하는 것 못지않게 물질로부터 자유로운 홀로서기를 시작해야 할 때입니다. 평화로운 마음은 더 이상 외부에서 찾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얽매이지 않는 데서 피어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마음이 청정하면 세계가 청정해진다. 당신의 내면이 평화롭다면 당신이 머무는 모든 곳이 고요해질 것입니다. 우리는 행복한 사람이 될 권리가 있습니다. 행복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갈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스페인의 소설가 이바네스의 말처럼 당신은 지금 행복을 선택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성불하세요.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